안녕하세요, 지식부엉입니다. 여러분은 온라인 쇼핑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음식, 식자재, 전자제품, 도서, 의류, 생활용품 등 다양한 제품들이 온라인을 통해 판매되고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온라인 쇼핑 거래액이 사상 처음으로 백조 원을 돌파하고 이천이십 년 말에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온라인 쇼핑이 전체 소매 거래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지속적으로 성장하며 확고한 영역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치열을 넘어 전쟁 수준의 경쟁이 심한 시장이기에 성공을 거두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실제로 온라인 유통 관련 창업 유지율은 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다시 말해 백 명 중 여덟 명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경쟁을 뚫고 누구보다 정직한 방법만으로 패션 쇼핑몰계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하며 무려 육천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가치의 기업을 만들어낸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스타일난다 김소희 전 대표의 이야기입니다. 김소희 전 대표는 쟁쟁한 배경을 자랑하는 여타 기업가와는 달리 인천의 한 상업고로 나와 전문대를 다녔습니다. 일찍이 김소희 전 대표가 학업보다 사업의 재능이 있음을 알아본 그의 어머니는 어릴 때부터 꼭 네가 서울대를 갈 필요는 없다. 나중에 서울대를 다니는 사람을 부릴 수 있는 사람이 되면 된다 고 가르쳤다 하죠. 또한 액세서리, 요식업, 의류 등 다양한 사업을 했던 그의 어머니는 용돈은 그가 직접 일을 해서 벌도록 하면서 경제관념을 키우도록 했다고 합니다. 역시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겠습니다. 하고 싶은 건 깊게 파고 하기 싫은 건 죽어도 못하는 성격이라는 그는 어릴 때부터 옷을 좋아해서 초등학교 시절 직접 재봉틀을 이용해 집에 있던 강아지에게 옷을 만들어 입히고, 고등학교 시절엔 부모님 가게를 도와드리고 받은 용돈으로 동대문에서 세 시간 넘게 옷을 고르며 노는 등 패션에 관련한 관심으로 옷집 사장의 꿈을 키워갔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에게 성공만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죠. 졸업 후 처음 취직한 직장에서 일주일도 채 되지 않은 무렵 사장님이 넌 회사 일이 안 맞아 라고 하는 말을 듣고는 퇴사를 했다고 합니다. 어떤 일을 해야 하나 고민을 하던 중 속옷 장사를 하던 어머니와 함께 간 동대문 시장에서 재킷을 하나 샀는데 주변 사람들이 예쁘다고 관심을 갖는 겁니다. 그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옥션에 판매를 했고 결국 팔만 원에 팔리게 되죠. 이후 그는 오픈마켓을 통해 어머니가 판매하던 속옷과 자신이 입던 옷 혹은 동대문에서 구입한 옷을 판매했습니다. 그가 예쁘다고 생각한 제품에 대한 주변의 반응은 뜨거웠죠. 창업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나요? 스물두 살 때 지하상가 옷가게가 너무너무 하고 싶어서 몇 날 며칠을 울며 불며 엄마를 졸랐어요. 어머니는 흔쾌히 허락을 하셨나요? 아니요. 엄마는 딸이 자기처럼 힘들게 장사하면서 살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더 컸지만 제가 정말 하고 싶다고 하니 어쩌겠나 하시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조르면 그냥 허락해줘야겠다 고 마음 먹었대요.
음, 왜 지하상가 옷가게가 아니라 온라인 쇼핑몰이 된 건가요? 그 한 번을 남기고 그냥 컴퓨터 사줘. 온라인으로 할 거야. 라고 말했기 때문이죠. 내가 고른 걸 남이 사준다는 게 재미있었어요. 라고 말하는 그는 이천오 년 그렇게 스타일난다를 창업하게 됩니다. 이천오 년 당시만 해도 어? 인터넷 쇼핑몰이라는 개념이 생소했기 때문에 스타일난다는 동대문 보세 의류의 중간 유통망 구축에 목적을 두고 있었죠. 하지만 단순히 의류를 떼다 파는 것이 아니라 김소희 전 대표의 감각과 직감을 바탕으로 그의 색깔을 드러내는 스타일을 추구했고, 이렇게 스타일링된 이미지를 통해 제품의 장점을 부각하고 비슷한 취향의 감성을 가진 여성들에게 멋진 스타일의 옷을 큐레이션해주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처럼 자신의 신념을 유지하며 사업을 성장시켜갈 수 있는 이면에는 김소희 전 대표의 정직함과 솔직함이 중요했습니다. 기업을 운영하는 철학 같은 게 있나요? 늘 어머니가 하신 말씀처럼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생각을 해요. 그렇게만 딱 장사를 하려고 하죠. 음, 예를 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희는 라벨 관리를 하지 않아요. 또 업체들이 쇼핑몰 입점을 위해 보내주는 무료 샘플도 받지 않습니다. 샘플이 필요하면 제값을 주고 구매해서 사용하죠. 연예인이 많이 찾는 브랜드라는 이미지가 있는데요. 연예인 협찬도 잘 안 하고 연예인 할인도 안 해줘요. 김연아 씨가 매장에 왔다가도 몰랐던걸요. 단 한 번의 외부 투자 없이 이익 잉여금과 신사업만으로 일궈냈다고 하니 자부심을 느끼며 당당할 만도 하죠. 겁이 많아서 무모하게 일을 벌이는 스타일이 아니라고 말하는 김소희 전 대표는 정확하고 객관적인 판단력으로 안정적인 성공을 만들어냈습니다. 모델에게 립스틱을 섞어 바른 것을 보고 고객들이 화장품도 팔아봐요 라고 하는 제안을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스물여섯이라는 나이에도 화장품 제조기업인 한국콜마를 찾아가 립스틱 한 개당 열 번이 넘는 수정을 한 끝에 출시! 오 일 만에 완판하는 기염을 토하게 되죠. 매출 목표 같은 건 생각해 본 적도 없어요 라고 말하지만 한류 열풍을 타고 세계 곳곳으로 진출하기도 하고 온라인 쇼핑몰로서는 이례적으로 오프라인 매장을 만드는 등 온 오프라인을 아우르는 다양한 신사업을 성공시키며 이천십오 년 매출액 천억을 돌파하는 폭풍 같은 사업 성장을 이뤄내게 됩니다. 하지만 기업이 커지며 자신이 직접 관여할 수 있는 분야가 제한되고 또한 자신의 역량을 벗어났다고 판단이 되자 기업의 매각을 진행하게 되는데, 우여곡절 끝에 글로벌 화장품 기업 로레알이 스타일난다를 인수를 하게 되죠. 그 금액이 무려 육천억 원! 자신의 능력을 명확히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네요.
김소희 전 대표는 창업을 꿈꾸는 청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업을 진행할 때 직원이 불가능이라는 답을 가져오면 세상에 안 되는 것은 없다고 말을 해요. 남들이 안 될 거라고 하는 말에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처음에 인터넷으로 옷을 팔 거라고 하니 다들 웃었어요. 누가 입어보지도 않고 옷을 사냐고. 두려워 마세요. 자기가 가는 길이 곧 길이 됩니다. 라고 말입니다. 지금은 가정을 꾸려 조용한 생활을 하고 있는 김소희 전 대표가 언젠가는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할 것이라는 기대를 갖게 됩니다. 여기까지 스타일난다 김소희 전 대표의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부엉!